밟아 죽일 수 있냐 이거? 되냐 이거?
차선 여기 하나 있, 아, 제 근처에.
어?
잡아줄 수 있다고 일단. 제 근처에.
탄약이 없어.
어, 위에 조심해라.
아, 이것도 조종하는 거잖아.
조종하는 거라고 저.
와우. 이야, 씨. 느려. 굉장히 느려. 너무 느려.
떨어집니다, 저쪽에.
오?
아씨. 살려 빨리 그냥.
자, 빨리 와. 나 죽게 생겼네.
진짜 뭐.
예. 재밌구만. 재밌구만. 왜 완료창이 안 뜨냐? 튕겼나? 나 혼자 탈출했습니다. 와사테 정보. 워커.
튕겼냐?
We have acquired a new.
튕겼어?
It's amazing.
어, 아, 경험치도 못 먹었어.
<laughs> 왜 튕기지?
다 깨놓고. 진짜 어처구니 없네. 니 경험치 먹었지? 나 못 먹었지?
똑같아 이제.
아니, 경험치 못 먹었다, 나는.
이제 똑같아졌어.
진짜 어처. 내가 더 떨리지. 난 처음 하나 깼는데.
오토바이.
아, 겁나, 어, 겁나 어이없어. 아, 목 아파. 죽을 땡겨. 아, 너한테 많이, 너한테 많이 죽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laughs> 그럴 리 없는데.
너 조심해, 너 조심해라, 너도.
난 죽인 기억이 없는데. <clears throat>
내 데스가 지금 십삼이거든?
응?
중에서 한 십은 너한테 죽은 것 같아. 네 데스가 십삼인데, 한 십은 너한테 죽은 것 같아, 십은.
<laughs> 아니, <laughs> 아닌데?
어? 내가 낙사 한 번 하고, 몬스터 한 번 하고, 물 죽은 기억이 거의 없거든? 조심해라, 너 진짜. 보라. 골로 간다, 너 가면 나한테.
띠용.
골로 보낼 수가 있어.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아, 나 그럼 자야 되네, 진짜.
자동 소총인데.
응? 걔 거치해서 쏘는 거라고, 바보야. 네 거는. 내게 자동으로 쏘는 거고, 바보야.
새로 나온 거.
닌?
워커.
아, 안 나왔어. 미친. 이런 쓰레기 같은.
새로 나온 머신이 생겼다네.
생겼다고 나는 너랑 하니까 재수가 없는 것 같아.
빨리 빨리 달리는 게 나와야 되는데. 블랙박스 쪽으로 왔거든? 여긴데.
조용해라. 가자. 여기다. 빨리 와, 임마.
잠깐만, 점프 좀.
뭐 점프할 때 이거 뭐 어디 또 하고 해. 아이, 그지 같은 새끼.
Equipment on its way.
아이, 점프, 점프팩이야. 나 총 없어, 이제. 빨리 와. 됐냐? 먹었냐? 가자.
어. To the sky!
가자.
어디야,
오. 좀 해머.
이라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씨.
오, 깜짝이야, 씨. 저 뭐야?
가자. 점프백.
어? 아, 총?
점프백이라, 점프백. 점프백이라고.
너 왜 목소리 여자냐?
어? 바꿨어.
<laughs>
근데 예쁘지가 않아. 똑같은 거 같아.
거의 다 왔는데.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라고.
점핑.
보유해라.
도망가시오. 거기서 난 비키겠어.
아니, 어디다 가면 어떡하냐, 씨.
워커.
생각 없는 새끼야, 씨.
새로 나온 총, 그 기계야. 야, 빠른데 이거?
아, 사람들 쓴 거 아니야?
응?
아까 사람들 그거 쓰던 거 같아, 보니까. 아, 사람들 그거 쓰던 거 같아,
이동 속도가 훨씬 빨라.
어. 어이씨.
이동 속도가 엄청 빨라. 화방 같은 거랑 비교가 안 돼.
가자.
그래.
이게 느끼, 느꼈는데, 이거, 사람이 많으면 난이도가 올라가는 느낌이야, 오히려. 좀 어려워, 사람 많으면.
사람 숫자에 따라서 결정되나?
그게 아니라 그냥 짜인다.
<clears throat> 응?
한 명, 네 명 하면 꼭 한 명은 트롤이야. 레벨 높아서.
<laughs>
일부러 죽여. 아, 여기 아니잖아. 올라오고 있어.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가야 돼, 일로.
여기가 아닌가?
여기 위로 가야 돼.
좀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가야 돼. 어.
어, 야, 야, 샘플 먹어.
어. 이 앞에서 걸어가, 씨. 좀.
<laughs>
별로.
요쪽인가?
위로 올라오라고. 길 못 보냐?
가고 있어. 죽은 사람이 있네.
좀 말하는 게 좀 그렇다. 애들 온다.
오냐?
적들의 소리가 들려요.
Defensive equipment inbound.
여기군?
Extraction confirmed. Shuttle inbound. E T A T minus one minute thirty seconds.
아이씨. 음.
오호.
Supplies incoming. Deploying defensive assets. Supplies incoming.
하바타이. 설마 내가 타야 되냐 이거?
아니야, 자동이잖아, 그거.
자동이지?
바보.
T minus one minute.
못 먹네, 얘는. 클래스 못 먹네. 내려서 먹어야 되네. 해반다, 되는데.
가뿐하구만.
가뿐하지, 넌, 넌 잤으니까, 이 새끼야.
Hold out. T minus thirty seconds. Helldiver deploying to combat zone.
아, 존나 피곤해, 지금.
건사, 건삼.
아, 나 잘 되겠는데?
빨리 난이도가 높은 곳으로 가야 되는데.
어? 나랑, 우리랑 레벨 비슷한 거 처음, 처음 물어봤어.
어?
우리랑 레벨 비슷한 분 처음 물어봤어.
뭘 처음으로 봐?
레벨 비슷한 분 처음 봤다고.
아, 이 새끼 맞짱 뜨자는 거냐? 내가 훨씬 세 임마. 타야겠다.
약해, 이거, 씨발. 타이.
아, 거기다 세우지 마. 못 들어가. 아,
Shuttle leaving. T minus ten seconds. T minus five seconds.
빨리 타.
지금 못 먹었어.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어? 놔두고 갔어.
아, 못 탔어. 어떡해.
왜 경험치 못 먹어?
아니,
웃긴다, 이거.
뭐지?
니가 막아놔서 그런 거 아니야, 입구를. 바보 새끼야.
<laughs> 아니,
아, 나처럼 쳐놔야 될 거 아니야.
돌아, 돌아서 오면 탈 수 있었는데.
어? 아, 나 아까 못 챙겨가지고, 아까, 씨.
오이짜.
또 빠르 쓰고 사십칠만 주겠냐? 이거 이상하게 탕 쏜 거 같은데.
이어. 이어. <coughs> 야, 얘도 한 명씩이랑만 얘기할 수 있어.
그래? 어, 되게 현실, 은근히 뭐 이상한데 현실적이다.
으, 이거 이 게임이 은근히 트롤이 가능한 그게 많아. 일부러 그런 것 같아.
음, 네가 말이지. 아까부터 계속 죽는다 너 그러다 나한테 진짜.
과열. 스키스 한선총이네. 아이고 이거 아닌데. 야, 빨리 취소해봐.
뭘 취소해?
임무 취소.
나, 나 안 탔어. 네가 취소해야지. 네가 하냐?
아이고 뭐야.
네가, 네가 타, 네가 취소해야 될 거 아니야.
아하.
바보야. 네가, 네가 반장인데 여기 지금.
임무 투. 가자.
근데 궁금한 게 있거든? 넌 지금 업그레이드 뭐 했냐?
어. 어?
니 업그레이드 뭐 했냐 지금? 업그레이드 안 해?
업그레이드 하나도 안 했어.
그래서 이게 생각해 이게 아까부터 진짜.
이거 할 때마다 새로운 총이 나오는데 어떻게 업그레이드를 하냐?
아니 은근 이런 거 업그레이드 안 했냐고 살리는 거.
살리는 건 업그레이드 안 했지.
하...
난 점프 하나 했어, 점프.
진짜 이기적인 새끼네 이 새끼.
새로 나온 총인데 그래도 한번 써봐야지.
차이가 엄청 많이 난다고 이 새끼야. 업그레이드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
그래? 알겠어.
어?
<clears throat> 애초에 나는 그 해보지도 않았어. 그 탄약 보급 한 번도 안 써봤어 아직까지.
안 써봤게 다른 사람 다 썼으니까 계속.
탄약 보급을 할 일이 없으니까 쓸 수가 없어. 애초에 그 탱크 한 번 타고 탄약 보급 한 번 하고, 아니 타, 탱크 한 번 타고 바닥에 그 터렛 같은 거 설치 한 번 하고 총 몇 번 쏘면 끝나니까.
좀 가면 그렇게 안 될 것 같은데 나는.
<clears throat> 자, 오씨, 야야야야야야,
아, 뭐하냐 또 어디서.
야야야야야, 아이씨, 기습을 하냐 치사하게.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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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이 없어. 야, 일단 빨리 빨리 정리부터 하고 그 다음에 날 올, 살려. 아, 뭐야?
살려서 뭐라 그러냐 지금?
아, 나
너 주면서 뭐하냐 그야. <laughs>
해보지 못해. 뭐야 이게?
Dropping equipment.
아니 점프를 안 해놓으니까
Dropping equipment. Equipment on its way.
뭔가 꾸져. 굉장히 꾸진 것 같아. 레이저 총.
그건 뭐냐?
레이저 총 새로 나온 거.
진짜 꽂아 보인다.
올라가자. 위에야.
이쪽 turret, turret 지키러 가자.
플러스 지금 왜 깔아? 지금 여기서.
어?
올라가야지.
비켜. 레이저 빔. <clears throat> 딜이 너무 약해. 내가 원하는 딜이 안 나와.
그래?
Oh yeah. 어, 저기 또 있다.
어디?
이거 아닌가?
너 아닐걸?
아니구나.
맞는다, 너 나한테 진짜.
선인장이구나.
안 걸린다, 안 걸린다, 진짜. 돌아간다.
난 되게 조그맣게 보여. 화면을 천이백팔십으로 맞춰놔서 그냥 노란색 점으로밖에 안 보인다고.
니, 그건 네 사정이고. 어디야, 여기다.
여긴가?
어.
여기다.
Deploying Deploying defensive assets.
<clears throat> 거치포.
어, 벌써 다 했나? 금방 간다, 야. 가자.
굉장히 약해 보여, 레이저포.
총알 없어, 씨.
Reloading, reloading.
야, 점프는 짱이다. 점핑은 필수다, 야. 이 사 혼자 뛸 때, 뛸 때.
응. 그러니까 처음이 제일 중요해. 처음에 점프를 못 쓰는데 애들이 오니까 그냥 뒤져야 돼. 화력으로 밀어버릴 게 필요해, 초반에.
그건, 그건 네가 못한, 그건 네가 못한 거고, 아까 뒤진 거는. 여기, 여기. 어디 가야 되냐?
어디야?
여기라고. 여기라고.
가고 있어. To the sky. 애들이 되게 조금밖에 안 나온다.
Supplies incoming.
나, 나, 좀 쉬운가?
Helldiver deploying to combat zone.
가자. 어디지? 내려가야 된다.
오야.
오씨. 아.
어.
나 살려줘.
어디 있어?
응? 저분 살, 저분 내려올 때 거기 깔렸어. 저 햇볕에 깔렸어. 저 지나가는 게 나왔어. 나 저걸 먹을게.
다시
오씨!
Helldiver has left combat zone.
적이 무서운 게 아니야. 아군이 무서워. 어, 이거 게임은.
<laughs> 적보다 아군이.
가자, 내려가야지. 이게 뛰어가고 있었거든? 내 바로 아래로 떨어졌어. 내 바로 위로. 그 새로운 사람이.
항상 그래.
어처구니 없어. 어처구니 없어.
진정한 적은 가까이 있다.
막 아군이야, 적은.
레이저브일. <coughs> 와우.
어우.
나중 가면 막 숫자도 엄청 많아지지 않을까?
뻔했다. 죽을 뻔했다. 어?
나중 가면 숫자도 엄청 많아지지 않을까?
엄청 많아, 엄청 많아지겠지. 엄청 많아지겠지.
Stand by. Equipment on its way.
잠깐만. 탄약, 탄약.
아, 거, 거기서 하면 어떡하냐.
Equipment on its way.
아, 진짜 생각 없냐.
빨리 올라와. 탄약 먹어야 돼.
거기서 왜 하냐고, 그거 탄약을.
나는 점프를 못하니까. 아!
안 걸린다, 진짜.
에.
내려오면 바로 좀 있으면 내려가면 끝인데, 거기서 왜 하냐고, 내 말은.
가자!
먹으려면 다 먹던 거야. 안 먹었잖아, 너 지금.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하다, 가능하다네.
너, 여기서 하면 될 거 아니야, 여기서.
레이저는 장전이 되게 쉬워서.
Defense drop incoming. Extraction confirmed. Shuttle
레이저의 장점이 그거잖아. 장전이 쉬워.
one minute thirty seconds. Deploying defensive assets. Dropping equipment.
저기서 기타를 무슨 줄 알아, 저기다가?
T minus one minute.
오야.
안 죽었나?
와우.
난 그거 왜 안 나오는데? 나왔나 벌써?
응?
난 그거 왜 안 나오냐고.
너 안 나온다고?
안 나왔다고. 나왔나? 봐야 되겠다.
랜덤인가?
아, 아까 나왔어야 했는데, 아까.
E T A T minus thirty seconds.
근데 이게 한쪽 팔이 그 수류탄 같은 건데 되게 애매해.
E T A T minus fifteen seconds.
T minus ten seconds. E T A T minus five seconds.
Jumping! Democracy! 민주주의를 위하여!
민주주의. 이게, 이게 민주주의냐?
<clears throat> 민주주의를 위하여.
아, 다시 됐어. 좆됐다. 자야 되는데.
어차피 니 내일 아무것도 안 하잖아.
피곤해.
괜찮아.
그건 네 사정이고, 니 잤잖아.
<laughs> 어차피 아무것도 안 하면서, 씨.
니 사정이야, 진짜.
띠용?
아무것도 안 하기 휴가 받아서 쉬고 있는 거구만, 미친놈이. 쉬는 것도 일이야, 씨.
응?
쉬는 것도 일이라고, 씨.
신, 신 뭐?
쉬는 것도 일이라고. 휴가 받아서 쉬고 있는 거라고. 아, 귀 아파. 아, 귀 아파.
아, 엑스피 부스트.
어, 나 안 줘. 나, 나 없는 거 같은데, 진짜? 봐야 되겠다, 한번. 로봇 있나 없나. 못 받은 거 같은데?
별로 근데 없어도 될 것 같아, 저거.
찜찜이 없으면. 하나라도 있... 아, 있구나? 아니, 없네. 못 받았어, 나 그거. 그냥 빌어먹어.
저거 없어도 돼. 별로 안 좋아.
아니, 아니, 좋아 보여, 저기 워커가. 이것보다.
별로 안 좋아. <laughs> 스토트.
아, 렉 때문에 안 걸, 안 나온 거 같은데, 아무리 봐도 저거. 나와 있는데, 원래.
왜 나 때문이야, 미친놈아.
아, 너 때문에 아무리 봐도. 재수가 없어.
근데 뭔가 좀 색다른 임무가 없어. 그게 단점이야.
이거?
응.
원래 이런 종류의 걸 게임이. 좀 빡세지면 이제 그때부터 정신이 없겠지, 이제.
좀 난이도 어려운 거 한번 가볼까? 근데 이게 그 난이도에 따, 따라서가 아니라 행성 따라서 아이템을 주는 것 같아, 느낌이.
어, 그럴 수도 있지.
그러면은 그거 이해가 되지.
아, 난 못 먹었어, 씨. 기분 나빠. 네가 먹은 내가 못 먹은 게. 마음에 안 들어.
일회용. 왜 저거는 보행변기고 이건 보행변기가 안 써있을까?
뭐가?
이거에만 보행변기라고 써있어.
아, 그래?
왜 보행변기일까?
어떻게 알아? 값세다 할 거 아니야.